안녕하세요. 어서와 한국어는 처음이지 언니쌤이에요. 지난번 강의는 어떠셨나요? 너무 어렵지는 않았나요? 2과는 조리도구를 알아봐요 에요. 오늘 배울 내용을 먼저 알아볼게요. 먼저 생활 속에서에서는 가족과 절기 음식인 삼계탕을 먹는 상황에 대한 대화문을 들어볼 거예요. 그리고 문법에서 뭐뭐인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에 대해 알아보고 뭐뭐는 동안 뭐뭐 해라 라는 문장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다음으로 단어 부분에서는 조리 도구와 조리 방법에 대한 단어와 사투리 표현을 함께 배워볼게요. 문화에서는 한국의 절기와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습하기에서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할 거예요. 생활 속에서 가족과 절기 음식을 먹어요. 대화를 들어볼게요.
밥 다 됐나? 내 뭐 도와줄까?
내 바쁠 동안 수저 좀 놔도.
알겠다. 오늘 저녁 뭔데? 냄새 억수로 좋네.
복날이라 삼계탕 했다. 뭐고?
숟가락 떨쳤다. 미안타.
개안타.
어디 한번 볼까? 윽, 설탕이었나?
어? 다나. 설탕이 소금인 줄 알았는갑다.
개안타, 개안타.
대화문 잘 들어보셨나요? 이번에는 대화문 속에 나타난 문법을 알아볼게요. 뭐뭐인 줄 알았어요, 뭐뭐인 줄 몰랐어요는 변명을 할 때 사용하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은 내 잘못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때 사용해요. 명사에 인 줄 알았어요나 인 줄 몰랐어요를 붙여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 표현을 활용한 문장을 들어볼게요.
왜 콜라를 부어요?
간장인 줄 알았어요.
걸레인 줄 몰랐어요.
그럴 수도 있죠.
다음으로 알아볼 문법은 뭐뭐는 동안 뭐뭐 해라예요. 이 문장은 누군가 어떤 행동을 하는 동시에 상대방에게 무엇을 할 것을 명령하는 표현이에요. 동사에서 다를 빼고 는 동안을 붙여서 뭐뭐는 동안을 만들어요. 그리고 공부하다, 설거지하다, 샤워하다처럼 하다로 끝나는 동사는 하다를 빼고 해라를 붙여서 공부해라, 샤워해라, 설거지해라 라고 말해요. 먹다, 뽑다처럼 두 글자인 동사는 다를 빼고 아라, 어라를 붙여서 먹어라, 뽑아라 라고 해요.
모음 아, 오가 들어가는 동사는 아라, 어, 우가 들어가는 동사는 어라를 붙여요. 마지막으로 글자 수가 3개보다 많은 동사는 두 번째 글자에 모음 아나 어를 붙이고 라를 붙여요. 예를 들면 치우다는 우에 어가 붙어서 워가 되고 뒤에 라를 붙여서 치워라가 돼요. 활용하기 들어볼게요.
하나가 샤워하는 동안 너는 빨래해라. 내가 설거지하는 동안 너는 밥을 먹어라. 내가 간을 보는 동안 식탁을 치워라.
지금부터는 조리 도구에 대한 단어를 알아볼게요. 궁중팬은 후라이팬보다 더 깊은 팬을 얘기해요. 볶음, 조림 등 여러 가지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스테인리스 그릇은 스테인리스라는 재료로 만든 그릇이에요. 사투리로는
스댕그릇,
이라고 해요. 삼발이는 찜을 할 때 사용해요. 발이 3개라서 삼발이에요. 계란찜 같은 것을 할 수 있어요. 대야는 김장을 하거나 물이나 물건을 담을 때 쓰는 고무로 된 커다란 그릇이에요. 대야는 사투리로 라고 해요.
다라이,
나쁜 물질이 많이 나오니까 뜨거운 것은 담지 않는 게 좋아요. 강판은 음식을 갈 때 사용해요. 감자나 사과, 무 같은 것을 갈 수 있어요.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있고 스테인리스로 된 것도 있지만 집에서는 주로 플라스틱으로 된 것을 사용해요. 체는 아주 작은 구멍이 나 있는 그릇이에요. 구멍보다 큰 것은 통과하지 못해서 가루를 곱게 뿌리거나 이물질을 걸러낼 때 사용해요. 구멍의 크기와 체의 크기가 다양하니까 여러 가지를 골라서 쓸 수 있어요. 뚜껑은 사투리로 이라고 해요.
딱꿍,
냄비 뚜껑도 병 뚜껑도 반찬통의 뚜껑도 모두 이에요.
딱꿍,
꼬치는 나무나 쇠로 만들어진 뾰족한 막대기예요. 꼬치에는 음식을 꽂아요. 사투리로는 라고 해요.
꼬지,
대접은 사투리로 라고 해요.
돼지비,
대접은 크고 깊은 그릇이에요. 국수나 비빔밥 같은 것을 담아 먹어요. 가위는 사투리로 라고 하는데 일본어에서 들어온 표현이에요.
가세,
이쑤시개는 라고 해요.
요지,
이것도 일본어에서 온 표현이에요. 어르신이 를 찾으면 잊지 말고 이쑤시개를 가져다 드리기로 해요.
요지,
종지는 사투리로 라고 해요.
종지기,
종지는 밥그릇보다 훨씬 작은 그릇이에요. 주로 간장 같은 양념을 담아요.
이제부터 조리 방법을 알아볼게요. 한국에는 여러 가지 조리 방법이 있어요. 볶다는 후라이팬이나 냄비에 음식을 넣고 음식을 계속 뒤적거리며 익혀요. 음식 재료는 야채, 고기 모두 볶을 수 있어요. 굽다는 후라이팬이나 팬을 깔고 그 아래에 불을 놓고 음식을 익혀요. 굽다는 익힐 때 음식을 계속 뒤적거리지 않아요. 찌다는 냄비에 물을 끓여 그 위에 선발이나 찜통을 놓고 수증기로 음식을 익혀요. 만두나 떡을 쪄요. 데치다는 주로 야채를 뜨거운 물에 담아 아주 살짝만 익히는 방법이에요. 끓이다는 사투리로 라고 해요.
끼리다,
물이 들어간 음식을 보글보글 올라올 때까지 익히는 거예요. 물에 들어간 음식들과 물을 같이 먹는 찌개나 국을 끓여요. 삶다는 데치다, 끓이다와 비슷하지만 많이 익혀서 먹는 음식을 요리하는 방법이에요. 물을 넣고 익힐 음식을 넣어요. 음식이 익으면 물은 버리고 익은 음식만 먹어요. 감자나 고구마를 삶아요. 튀기다는 뜨거운 기름을 많이 넣고 음식을 익히는 방법이에요. 기름이 튀지 않게 조심해야 해요. 튀김이라는 이름이 붙은 음식을 모두 튀기는 방법으로 만들어요. 데우다는 사투리로
데피다.
라고 해요. 주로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지만 후라이팬이나 불로 데울 수도 있어요. 음식을 익히는 게 아니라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조리다는 물에 양념을 하고 음식을 넣어서 오랫동안 익혀요. 음식이 다 되면 물이 처음 넣은 물보다 훨씬 적어져요. 조림이라는 말이 들어간 음식은 전부 조리는 방법으로 요리한 음식이에요. 절이다는 소금이나 설탕을 많이 탄 물에 음식을 넣고 오랫동안 놔두는 거예요. 불은 쓰지 않아요. 절인 음식은 힘이 없어져요. 무치다는 음식에 양념을 넣고 손으로 조물조물 만져서 음식에 양념을 묻혀요. 손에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다듬다는 음식을 하기 전에 재료를 준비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흙이나 상한 부분, 시든 부분을 없애서 먹기 좋게 만들어요. 썰다는 칼을 이용해서 음식을 자르는 방법이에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야 해요.
깎다는 썰다와 비슷하지만 음식의 껍질만 자르는 거예요. 칼로 깎아도 되지만 깎기용 칼이 따로 나오기도 해요. 감자 껍질을 깎거나 사과, 감, 배 같은 과일을 깎아 먹어요. 비비다는 숟가락이나 젓가락을 이용해서 음식을 뒤적이는 거예요. 양념을 골고루 묻히기 위해서 사용해요. 앞에서 배운 묻히다는 손으로 뒤적이지만 비비다는 숟가락, 젓가락을 사용해요. 조금은 사투리로 라고 해요.
쪼매,
많이는 이라고 해요.
한그슥,
동강은 사투리로 라고 하는데 한 동강은 잘라놓은 것 중 하나예요.
동가리,
사진에는 3개가 있으니까 세 동강 예요.
세동가리,
꽁지는 라고 해요.
꼬다리,
김밥을 먹어봤나요? 김밥의 제일 끝부분 2개를 김밥 라고 해요.
꼬다리.
마지막으로 썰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한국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음식을 썰어요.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의 이름과 모양을 알아두면 좋아요. 깍둑썰기는 주사위 모양으로 써는 거예요. 김치 종류인 깍두기가 무를 깍둑썰기에서 김치를 담근 거예요. 나박썰기는 세로보다 가로가 짧은 네모 모양으로 써는 거예요. 너무 얇지도 굵지도 않게 썰어야 해요. 다지기는 아주 작게 만드는 거예요. 어슷썰기는 칼을 비스듬하게 놓고 음식을 썰어요. 주로 파나 고추를 어슷썰기해요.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줘요. 채썰기는 얇고 길게 써는 거예요. 숭덩숭덩 썰기는 음식을 대충 한 입 크기로 큼직하게 써는 거예요. 이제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오늘 알아볼 문화는 한국의 절기예요. 절기란 1년을 24개로 나눈 거예요. 명절과는 다르게 옛날에는 절기로 계절을 알았다고 해요. 사진처럼 여러 가지 절기가 있지만 오늘은 아직까지 많은 한국 사람들이 챙기는 복날, 동지와 절기는 아니지만 외국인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명절인 정월대보름에 대해서만 알아볼게요. 정월대보름은 1년 중 첫 번째로 보름달이 뜨는 날이에요. 정월대보름 날에는 오곡밥과 나물, 부럼을 먹어요. 오곡밥은 신장, 심장, 비장, 간, 폐 5개의 장기가 건강하라는 의미예요.
나물은 겨울 동안 부족한 영양을 보충하라는 의미예요. 한국은 겨울이 춥기 때문에 옛날에는 겨울 동안 음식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정월대보름에 나물을 먹어서 부족한 영양을 보충해 1년 동안 건강하게 지내라는 의미로 나물을 먹었어요. 부럼은 호두, 땅콩 같은 견과류예요. 피부에 부스럼이라는 병이 나지 말라는 의미예요. 복날은 1년 중에 가장 더운 날이에요. 한국에는 세 번의 복날이 있는데 초복, 중복, 말복이 있고 그 3일을 같이 부를 때는 삼복이라고 불러요. 복날의 대표적인 음식은 삼계탕이라는 닭 안에 밥과 약재를 넣고 끓인 탕이에요. 삼계탕은 더운 여름에 동물과 국물을 먹어서 영양을 보충하기 위해 먹었다고 해요. 동지는 1년 중에 밤이 가장 긴 날이에요. 동짓날에는 팥죽을 먹어요. 팥은 빨간색인데 한국에서는 옛날부터 빨간색과 팥이 귀신을 쫓는다고 믿어서 귀신이 찾아와서 나쁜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 팥죽을 먹었어요. 오늘 배운 내용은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아니면 혹시 너무 어려웠나요? 지금부터는 연습하는 시간이에요. 예문을 듣고 따라해 보세요. 손빨래 하는 줄 알았어요. 국을 끓이는 동안 밥을 안쳐라. 아범이 짐을 챙길 동안 너는 차에 타라. 국간장인 줄 몰랐어요. 전구지를 사는 동안 밀감을 사라. 궁중팬인 줄 알았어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골라 넣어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잘 고르셨나요? 틀린 문제는 복습 잊지 마세요. 마지막 문제예요. 영상을 멈추고 알맞은 그림과 단어를 연결하세요.
정답을 확인할까요? 잘 맞추셨나요? 틀린 문제는 영상을 앞으로 넘겨서 다시 복습하기로 해요. 오늘 한국어는 처음이지? 는 여기까지예요. 한국어를 마스터하는 그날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Salamat, nakikita ka mamaya. 안녕!